너무 맛있어 보인다.
음. 좋아한다. 이거 닭고기라고요? 닭고기. 유.
맛있네.
음. 나 흘렸어. 왜 이래? 어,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빠진다.
라다라다. 너무 귀여우시다. <laughs> 안녕. 이렇게 흰색 천으로 가려져 있으니까 무섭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침대. 할머니께서 이렇게 귀엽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테레비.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생각보다 넓어요. 그리고 고무신. <laughs> 오빠, 다른 개들은 혀가 그렇게 길지 않던데.
어떻게 한 병을 다 먹어? 응? 물을.
나 밤 되면 여기 좀 무서울 것 같아. <laughs>
우리 다 같이 있는데 왜 무서워?
형부 오라게. <laughs> 여기 소파에 자라해.
진한 색이 좋아.
정말?
어.
그럼 언니 이거 입어. 내가 이거 입을게. 우리 파자마 세트.
짠! 짠!
짠!
짠! 너도 할 거야?
짠! 짠!
여기 스카프처럼 매줘야 되나? 어때? 어때?
짠! 빵돌이에요. 저는 빵돌이에요. 빵시기가 원래 빵시기?
어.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앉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어, 어떡해, 귀여워. 어, 땀 났네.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거. 어?
뭐야, 흙을 먹는 건가?
여, 여기 막 냄새 나가지고.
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거. 응? 응? 강아지? 응? 이거 뭐야?
흙도 먹고 그러는 거지. 어? 어떻게 맨날 사료만 먹어?
배고파? 밥 굶었어?
어?
밥 굶었어, 밥?
흙도 먹고 똥도 먹고. 가자, 이제 우리. 가자, 흙 닦자, 흙.
어.
흙.
가자.
아니, 우리 언니가 자전거를 못 타는데 자전거를 타겠다는 거야. <laughs> 어, 둘 다, 둘 다 자전거를 겁내 못 하는데 자전거 타겠다.
아니, 아니 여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타고 빵아 나 쫓아오는 거야, 뭐지?
어? 흙을 집어먹은 개의 최후를 보고 계십니다.
안 돼, 기다려. 일로 와. 기다려.
목욕해라.
기다려, 기다려.
지금 저녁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있어요. 우리 뭐 시켰지? 도토리 무침, 어, 더덕구이랑
더덕구이, 도토리 무침, 도토리 묵.
도토리 무, 무무침, <laughs> 도토리, 도토리 무 무침 시켰어요. 거기다가 막걸리 마실라고.
어.
언니 근데 깨끗이 헹군 거야? 여기 퐁퐁이가 많은데?
내가 깨끗이 완전 깨끗이 먹었어.
촌캉 파티의 하이라이트 지평 막걸리. 언니 이거 해봐. 짠.
짠.
짠. 음.
아우, 맛있어.
맛있다. 역시 지평이다.
음.
맛이 없을 것 같아.
왜 맛있을 수도 있어. 맛없어?
맛없네. 약간 쉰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맛없어.
응?
진짜 맛없어. 어떡해, 우리 망했다. 맛인 척 해야 되나?
그러니까. 고기 사러 가야 되나?
이게 맛없기가 힘든데. 맛은 없지.
응.
표정 봐.
아니, 먹을만해.
먹을만하다고?
음. 그냥 양념 맛으로 먹지 뭐.
컵라면 먹을래?
<laughs> 자, 컵라면 안 먹겠다, 넌.
컵라면 먹을래? 더덕 먹지 마. 언니. 쉰 거 같아.
약간 좀 그렇지.
응, 더덕 쉰 거 같고 묵은 그냥 간이 안 맞는 정도인 것 같고.
음, 음. 촌캉스는 컵라면이지.
오늘의 저녁은 결국 컵라면이었다며.
역시 라면이지.
역시 신라면이다.
음.
나 라면 안 샀으면 어떡할 뻔했어. 원래.
언니 살려면 사고, 난 안 먹어.
음, 아까 편의점 갔는데 안 먹겠다며.
어, 난 안 먹어.
탄수화물 안 먹는다며. <laughs>
진짜 맛있겠다.
뭐라고?
진짜 맛있겠다고.
아니 웃긴 건 입도 짧은 사람이 도, 도토리묵을 반을 먹었어. 배고프다고. 언니, 언니 한 젓가락 해봐.
어.
<laughs> 아까 도토리묵 먹을 땐 표정이 다르잖아.
음.
너무 맛있어서 실신.
음.
큰 거 큰 거 나는 큰 거.
내가 어, 큰 거, 그, 큰 거 살까 했더니 아니야, 작은 거, 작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작은 거 산 거 아니야.
왜냐면 먹을 생각이 없었거든.
<laughs> 그치? 언니 라면 먹으려면 먹어. 난 안 먹어. <laughs> 단호하게. 난 안 먹어.
나는 더덕구이에 막걸리를 먹으려고 해. 지금
앙아의 간식.
그렇게 노래하냐고 지금. 카스타운 <laughs> 이 차. 이 차 왔습니다. 그만 찢으세요. <laughs> 어머니 그만 찢으세요. 널브러지겠어요.
됐나요?
아, 됐어요.
아름다운, 아름다운가요?
아름다워요. 네. 따세요, 따세요.
네네.
짠. 어, 괜찮은데요? <laughs> 걔 겁이 약간 없었던 것 같아.
아,
깨병이 있었지 겁은 없었어.
어, 깨병 심했지. 물 있는데?
올려? 셔틀. 언니 너무 고생하고 하는 게 낫, 낫겠지?
항상 갖고 다니지 않나?
수레를 그러진 않을 수도 있어.
어. 아, 그래?
왜냐면 우리가 택배가 많아.
빵아, 빵아 어디 갔어?
우리 집에 갈까?
어?
집에 갈까? <laughs> 집에 갈까? 어, 난 저 침대가 왜 이렇게 무섭지? <laughs>
이거?
어, 저기 침대 밑에 사람 있는지 봐봐, 일단. 들어봐, 저거. 빨리. 저 침대 밑에, 일본 가면 침대 밑에 사람 있다고 했단 말이야.
그래.
사람 있나, 빨리. 꼼꼼히 봐.
없어.
없어, 확실해?
없어.
여기, 여기도, <laughs> 여기도 빨리 사람 있나 보라고.
어, 이거 좋아. 생각보다 좋네. 없어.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깨끗.
고마워. 괜찮아, 우리는 개가 있어.
아, 아, 시원한데?
어, 바지 좋은데?
어, 그니까. 삼천오백 원?
아니, 나는 허리가 짱짱해서 좀 놀랬어.
어, 어, 어. 아, 아, 흰색도 있어.
네?
어. 흰색도 두 개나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티를 한번 바꿔 입어봐.